멀리 멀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은강아 오십오 분에 나온다.
그냥 날리지 말자. 살살 하자. 형이 아니야, 무사하게 따라가야 돼.
가운데 가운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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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확정이.
조심 조심. 나이스.
나이스.
야, 집중해.
성진이 뛴다, 성진이 뛴다.
성아 계속 막아. 현주성 네가 붙어야지.
아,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지금 자리 좋아.
주성아 올라가봐.
때려, 그치.
오!
오!
나이스 슛, 나이스. 아, 주성이 나이스! 주성이 나이스!
야, 수비 내려와. 누나 붙어.
좋아, 좋아.
인규, 인규 나와. 인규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 가자, 가자, 가자.
야, 뒤에 주워, 뒤에.
원민이가 너무 잘 막아. 아, 이거 진짜 많아.
주워, 주워, 왼쪽.
가!
오케이, 다시 킥.
수비!
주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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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성이야. 그치, 인규 형이. 주성아, 주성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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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침착하게. 안 되면 뒤로, 안 되면 뒤로. 지키는 게 더 중요해.
내려. 현주성!
좋아, 좋아. 안 되면 뒤로. 지키는 게, 지키는 게 더 중요해.
이걸 너무 열심히 하는
아, 우리 찬스가
자리, 자기 자리.
충룡 오늘 안 뛰고 왜? 저요? 어.
이거 입고 계세요.
입고 있으면 돼, 입고 있으면 돼, 입고 있으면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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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인규가 지금 컨디션이 안 좋거든.
집중!
몰렸네.
주말이랑 평일 몇 분이 아니야?
네가 자꾸 맞춰줘서 그래.
나이스 인규 형. 확실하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인규 형, 인규 형, 병현이, 병현이. 너가, 화평이 너가.
끝내고 너도 이제
그치, 그치, 좋아.
외롭다.
붙지 말고, 붙지 말고.
지금 몇 대 이야?
몇대 몇이지?
아, 얘네 세 골로 차. 세 골 넣었던 것 같은데? 우와, 이거 막았어?
안 불었대요. 코너 코너.
야, 바 너무 쪽으로 하니? 지혜로워. 지혜로워.
전화 올라 그래.
재원 어필을 해. 야, 나도 있다. 막 이렇게.
아, 아니야 아니야. 저 오랜만에 나와서
아니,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야.
불었, 불었는데
나는 대학교 한 삼 학년 때까지 눈치
중앙, 중앙, 중앙. 이러면 뺏기면 끝이야. 뺏기면 끝이야. 거봐, 뺏기면 끝이야.
카메라 잡지 말라고?
제가 제가 할 테니까 몸 푸세요.
중앙 없이 뺏기면 끝이야.
제가, 제가 먼저
조끼 아마 이거 끝나면 반응이
형 몸 풀고 계세요.
내가 보면서
천천히 천천히.
어, 인규 형 좋아요. 아니야, 왜 너가 거길 막아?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기회지 이러면.
몇 분 남았지? 안 되는 걸로.
지금 이 분, 이 분? 따라 내려야 돼, 따라 내려야 돼, 따라 내려야 돼.
아우, 길어 길어.
아, nice.
Back, back, back.
따라와, 왜 안, 왜 안 올라와?
툭, 툭. 아, 감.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컷.
이게 맛이.
어, 아, 나 뭐, 내거 아니야? 형 짧게 가도 돼요.
주인 모르면 먹어도 돼요.
나이스 병현이.
아니, 토, 너가 토하러 갈 거야? 어, 화평이, 아니 저기 수환이. 나이스, 수환이. 안 나갔다.
아이고.
민재형, 민재형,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삼 분이나 남았네.
우리가 하자, 우리가.
뒤에, 뒤에, 뒤에.
우리가. 야, 중앙 뺏기면 끝이라고.
좋다, 좋다, 좋다.
이거 끝까지.
오, 좋다. 아우,
아, 나이스.
화평, 화평.
인규 형 벌려요. 천천히 천천히. 화평 침착하게. 침착하게 수환아 침착하게.
Nice nice.
화평 올라가 올라와 올라와. 움직여 계속 움직여.
아 이거 우리 다음 바론가? 또 다음 경기 어딘지 알아?
우리요. 우리랑
나야 우리.
심하이 저희랑
희망이 우리 저희 아니고.
히마이. 어.
이거 끝나서 될 것 같아.
나이스. 아.
안돼 안돼.
오 나이스.
나와요 형 나와요. 아니 확실하게. 나이스. 아.
민재 씨, 민재 씨, 민재 씨, 민재 씨. <laughs>
몇 대 몇이에요?
삼 대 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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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환 이거 어떻게 끝났는데?